찐친을 발견하면 나오는 반응. 1단계 무대인사 도중 사건이 일어납니다. 누군가가 신예은한테 선물을 주는데요. 바로 그때 친구를 발견하고 반가움에 격한 인사하는 신예은. 이 친구의 정체는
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관객 역을 맡은 배우 김도훈입니다.
배우 김도훈이라고 하는데 알고 보니 이 둘은 8년 실친이라고 하네요. 2단계 서울 한복판에서 촬영 중인 츄.
야, 뭐야? 야, 잠깐만, 야, 놀러봐.
지나가다 찐친을 만나게 되는데요.
친구야? 야, 잠깐만, 야, 너.
그런데
잠깐만, 나 이거 얘 심어놓은 거예요?
갑자기 나타난 친구 때문에 제작진을 의심하는데요. 바로 그때
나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. 광주에서 같이 서울로 올라온 친구예요. 찐친!
서울 한복판에서 찐친을 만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? 3단계 밥 먹다 누군가에게 전화를 하는 미연.
지원아, 뭐해?
프로미스나인 박지원과 통화를 하게 되는데요.
어, 나도 밥 먹는데.
이때 박지원의 대답이 찐친의 매콤한 대답에 당황한 미연. 바로 그때
다시 다시 다시.
지원아, 나 밥 먹어.
밥 먹으면 언니?
어딜 내놔도 부끄러운 박지원. 찐친한테는 방송이라고 미리 알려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네요.